안녕하세요, 임창정입니다. 제가 이번에 위제네레이션과 함께 육종암에 걸린 학생의 치료 모금 캠페인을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함께 도움을 줄 아이는 아로아라는 학생인데, 아로아는 항암 치료와 수술을 2년마다 해야 된다고 현재 폐는 30%만 남기고 제거 수술을 한 상황입니다. 아로의 성장에 따라 2년마다 수술을 진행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고액의 수술비 때문에 수술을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로는 건강이 많이 좋지 않은 상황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공부해서 대학교에 입학할 만큼 아주 성실한 학생입니다. 하지만 계속되는 병원비로 기본적인 생활조차 어렵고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돈으로 겨우 공과금을 처리해야 되는 그런 입장입니다. 우리의 관심과 정성이 한 학생의 생명과 꿈을 이루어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부해 주신 분께는 저의 사인 CD와 애장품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부금 후원은 위제너레이션 홈페이지에서 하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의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